왜 가난하다고 거짓말 하셨어요?
그런 설정을 왜 하고 들어가는 거야?
내가 굉장히 독립심이 강해요. 그래서 부모님한테 돈 달래 소리를 원래 안 해요. 어느 날 엄마가 개인 가해 고대 나오신 분 가정교사 도서.
고대 가회.
그 시절에.
나는 우리 엄마가 힘들게 번 돈이라고 알기 때문에 그거를 엄마한테 돈 달래 소리는 안 했고.
나이트 죽순이었다면서요.
나이트 죽순 이거.
나이트는 왜 가신 거예요?
그거 이제 용돈 주면 나이트 가서 이제 신나게 놀다 오고. 그거 풀 때가
이게 뭐야?
아니 그리고 다 떨어지셨다면서요.
춤을 좋아했어요. 춤 댄스를 좋아해가지고.
그리고
아니, 그러니까 독립적이라 엄마 돈 쓰긴 너무 어려운데 아무튼 돈 있으면 나이트는 가고.
그러니까요. 그 미대를 가고 싶었는데 사실 떨어져서 못 간
떨어져서 못 간 거야.
그래서 꿈을 이루려고 뒤늦게 이렇게
머리가 안 좋았대.
재능이 없었어.
그거 다 키워주신 것만도 고맙잖아요.